박수홍 김다예 생후 삼 일차 우는 딸, 머리 까만 헬멧인가? 아빠 판박이 이목구비, 팔불출 딸 바보 등극 알고 보니. 박수홍 김다예는 십칠 일 오늘 생후 삼 일차를 맞는 딸 전복이 사진을 게재했는데 머리는 정말 까만 헬멧을 쓴 것 같습니다. 오십사 세에 아빠가 된 박수홍은 얼마나 좋았으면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아기 사진을 비롯하여 근황을 매일같이 공개하며 자랑질에 푹 빠졌을까. 김다예의 남산만 했던 D자형 배도 어느새 홀쭉하게 빠졌고 둘이서 전복이 얼굴 바라보며 좋아 죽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전복이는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 이목구비도 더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친할아버지와 친할머니, 친형 부부는 이 모습을 보고 있을는지 아니면 아직도 재판 생각과 돈 생각에만 빠져 인생의 깊은 사랑의 참맛을 모르고 불행한 삶을 이어가고 있을지 참으로 가련하고 딱한 할아버지 할머니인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생후 사흘 된 딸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고 마구마구 자랑질을 하고 있는데요. 이들 부부는 십칠 일 오전 딸의 계정에 전복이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병원 신생아 침대에서 울고 있는 전복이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전복이는 속싸개로 꽁꽁 쌓여 있는 상태에서 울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에 전복아 우는 거 왜 이렇게 귀엽? 머리는 까만 헬멧이야 뭐야? 라고 적었습니다. 우는 아기를 보고도 사랑스러워하는 도치 엄마 아빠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도치 엄마 아빠라는 표현에서 도치란 박수홍과 김다예 부부의 반려동물 고슴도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전복이의 애칭으로 도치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전복이는 태어난 지 사흘밖에 되지 않은 아기임에도 배냇머리가 까맣게 자라 더 귀여워 보입니다. 이 우는 모습을 보면 생후 삼 일이 된 것 같지 않고 생후 일, 이 개월은 지난 모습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부쩍부쩍 커가는 중입니다. 김다예 박수홍은 십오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태어난 지 세 시간 된 물만두 귀여워라는 글과 사진을 올렸는데요. 오십사 세 박수홍은 아가의 쌍꺼풀과 앵두 입술이 귀엽다며 벌써 팔불출 딸 바보에 등극했습니다. 조혜련은 어쩜 이렇게 머리숱이 많지라며 축하했고 아내 김다예는 득녀 소감으로 잘 보살펴준 박수홍 남편에게 감사하다라고 했으며 팬들의 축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복이는 당시 생후 세 시간밖에 되지 않아서 눈을 감고 있지만 쌍꺼풀 라인이 또렷해서 눈이 매우 큰 것처럼 보였습니다.
눈, 코, 입은 조밀하게 모여 있었고 이목구비가 뚜렷했는데 그 중에서도 입술은 마치 립스틱을 바른 것처럼 선명했습니다. 물론 머리숱도 풍성하고 앵두 같은 입술이 빨갛게 반짝여서 매우 사랑스럽게 보였습니다. 또한 앞서 박수홍 아내 김다예는 유튜브 채널 행복하다홍 커뮤니티를 통해 수다홍님들 안녕하세요. 전복이 엄마 다예예요. 드디어 시월 십사일 전복이가 지구에 도착했어요. 라고 밝혔는데요. 김다예는 시험관 임신 출산 일 년 반 동안 옆에서 잘 보살펴주고 사랑해준 남편에게 정말 고맙고 건강하게 태어나준 전복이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응원해주시고 순산 기원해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드립니다라고 했습니다. 이어 보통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 어려운 길 돌고 돌아온 남편에게 큰 선물 해준 것 같아서 뿌듯하고 기뻐요라며 그나저나 제왕절개 너무 아파요라고 전했습니다. 김다예는 스스로도 뿌듯하고 대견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박수홍이 친형 부부 및 부모와 금전 갈등으로 재판 중인 점을 고려하여 어려운 길 돌고 돌아온 남편이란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생후 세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아기 사진을 보니 이목구비가 또렷하고 거기엔 아빠의 모습이 들어있는 듯 했습니다. 이들 부부에게 기쁨이 몇 배로 더 컸던 이유는 시험관 시술로 어렵게 가진 전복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정일을 훌쩍 넘긴 탓에 많은 걱정을 한 이후임에도 무사히 부모 품에 안겼고 더구나 가족 간의 갈등으로 큰 아픔을 겪었기에 많은 팬들의 축하가 쇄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오일 코미디언 조혜련의 개인 채널에도 수홍과 다혜의 딸이에요. 어쩜 이렇게 머리숱이 많지? 갓 태어난 아기가 이렇게 부럽부럽이라는 문구가 게재되기도 했습니다. 동료 코미디언인 조혜련의 축하 메시지와 의리가 돋보였습니다. 한편 이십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출산 과정이 자세하게 공개될 예정인데 팬들의 관심이 모아질 예정입니다. 박수홍과 김다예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결혼해 올해 삼월 임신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실 임신까지도 순탄치 않았는데 그 과정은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지난 칠월 케이비에스 편스토랑에서 난임을 고백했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기를 갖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며 결혼하고 일 년까지만 해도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막상 가지려고 노력하니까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고 털어놨고 시험관 시술을 결심했음을 알렸습니다. 이후 시험관 시술 과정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김다예는 인공수정이 몸이 덜 힘들고 시험관이 확률이 더 높다고 하더라. 그래서 시험관을 하고 싶다고 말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김다예는 이 년 가까이 기다려서 사실 급하다. 배란 주사를 오늘부터 맞기 시작했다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확률이 낮을 것 같다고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당시 그래도 희망적이었던 이유는 쉰네 살인 박수홍보다 스물세 살이나 어린 서른한 살로 젊은 나이였고 충분히 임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난임 병원 의사도 김다예의 나이가 젊어 확률이 높다고 용기를 줬습니다. 그런 두 사람에게 축복이 찾아왔는데요. 결혼 삼 년 만에 시도한 시험관 일 차에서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김다예는 매주 병원에 다닐 때마다 아기에게 혹시 무슨 일이 생기는 것은 아닌지 매번 조마조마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역경과 고통을 이겨내 승리했기에 더욱 감사하고 행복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박수홍, 김다예 부부가 득녀 출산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과는 별개로 현실판 기생충 막장 드라마는 현실 법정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박수홍의 친형 박진홍 씨가 설립한 법인 메디아붐 지분 일부가 박진홍 자녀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박수홍 친형 부부의 항소심 삼 차 공판에서 확인됐습니다. 메디아붐에서 십 년 동안 근무한 A씨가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해 메디아붐 지분 구조가 상식적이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A씨에 따르면 메디아붐 지분 백 퍼센트는 박씨 부부와 자녀가 보유하고 있고 박수홍 지분은 없었다고 합니다. A씨는 이 법인은 박수홍 소득으로만 운영되는 회사인데 그런 법인 지분을 조카에게 준다는 게 대단하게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박수홍이 원래부터 가족을 무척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냐면서 형과 우애도 두터웠고 효심도 대단한 분이지만 아무리 가족을 사랑한다 해도 조카까지 챙긴다는 부분이 놀라웠다고 밝혔습니다. 알고 보니 친형 부부는 박수홍의 돈을 빼돌려 자신들의 명의로 된 부동산을 계속 구입하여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친형 부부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 년 동안 박수홍 매니지먼트를 전담했고 이 기간 박수홍의 출연료 약 육십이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 사건이 재판에 넘겨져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박수홍의 입장에서는 친형 부부가 돈을 빼돌리기 시작한 시점이 너무 오래전부터이기 때문에 그것을 일일이 입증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박수홍은 이와 같이 친형 부부, 부모님 등과 돈 문제 갈등으로 인하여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귀한 딸을 품에 안게 되었으니 이보다 더 큰 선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박수홍의 가족 돈 문제 갈등 고난과 전복이 출생 축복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창힐 티비였습니다.